정화조를 묻는 날입니다. 아침부터 오셔서 방에 일하러 왔어요 하고 저희들을 깨웠습니다. 여기 왼쪽에 이 부분이 집에서 하수구가 다 나오는 하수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땅으로 묻어서 지금 포크레인이 작업을 하고 있고, 여기 정화조를 10인용을 묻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 앞쪽으로 보이는 저쪽으로 나가서 바다 밑으로 해서 하수구로 내보낼 예정입니다. 인근 마을에는 직권, 옥수 직권이 돼 있어서 공사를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 여기는 한 3, 4개월 더 걸려야 된답니다. 그래서 하루를 쓰더라도 정화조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묻기로 했습니다. 원래 이 정화조는 저쪽에 정지되어 있는 저쪽에 있습니다. 너무 멀어서 여기 다시 하나를 더 파기로 했습니다. 포크레인을 하루 부르면 무조건 포크레인 하루 부르는데 50만원입니다. 공사 한번 하면 아무리 작은 공사라도 100만원 정도는 항상 들어가는 그런 계획을 세워두어야. 저 미니 포크레인입니다. 머리가 너무 귀엽죠. 이건 아주 세밀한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인 것 같습니다.